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우 좋은 스타트, 강화를 붙이면서 시작을 합니다. 이제 다들 좌우명이 하나씩 있잖아요. 인생 좌우명이 뭐냐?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뇌절하지 말자인데, 또 이렇게 강화 한 번씩 잘 붙을 때마다 혹시 지금이니 하고 연달아서 노려보지만 아쉽게도 제가 연달아서 이득 본 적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눌렀는데 골드만 날렸어요. 그래서 현재 레벨은 지금 1632, 카멘 반컷 맞출 때까지는 이제 딱 한 부위만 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또 보석 재배하는 날이 왔습니다. 추수를 앞둔 이제 농부의 마음으로 항상 열심히 농사를 짓기 때문에 또 이렇게 9레벨 하나씩 소소하게 합치는 재미가 있어요. 9레벨 홍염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누구 줄지 아직 결정을 못해서 일단 창고에 박아두는 걸로 이렇게 결정을 했어요. 사실 뭐 RPG라는 게 결국엔 이런 재미 아니겠습니까? 그냥 작은 텃밭을 하나 가꾸는 거죠. 요즘은 이제 보면은 옥수수 많이들 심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RPG도 똑같은 거죠. 이제 옥수수 심었다가 이제 내가 좀 농사 짬이 좀 찼어. 그러면 이제 뭐 고추도 한번 심어보고 이제 상추도 좀 욕심이 난다. 이러면 상추도 심는 거죠. 사실 상추를 욕심내기보다는 삼겹살을 먹을 수밖에 없는 합법적인 이유가 필요한 게 아닐까. 제가 진짜로 막 상추, 고추 이런 거 키우는 사람들은 많이 봤는데 막 브로콜리, 토마토 이런 거 키우는 사람은 거의 못 봤어요. 물론 뭐 이제 난이도 차이도 있겠지만은 그 품목마다 이제 난이도가 다르잖아요. 하지만 이 통계학적으로 봤을 때 아무래도 상추, 고추가 제일 많은 이유는 삼겹살 때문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One week later.
자, 그래서 8월 2일 이제 수요일 패치 넘어오고 칼같이 들어가서 카던을 한번 돌아봤는데, 어우, 난 무슨 디아블로인 줄 알았어. 우리가 디아블로 무슨 재미로 했죠? 네, 전설 떨어지는 재미로 했죠. 그리고 비슷한 게임으로 블소가 있죠. 이제 블소에서는 용기둥이라고 불렀는데 예전에 이제 맹세랑 운명 뭐 이런 액세서리들 맞출 때 그 재료가 나오면은 용기둥이 딱 솟아올랐어요. 사실 뭐 만골드? 이거 뭐 강화로 쓴 게 얼만데 사실 귀엽습니다. 근데 재밌잖아. 그 득템에 대한 설렘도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성의. 저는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게 성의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작은 성의를 또 보여주면은 또 이런 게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들거든요. 지금 만골 먹어가지고 막 좋아가지고 그냥 막 어깨춤 흔들면서 굳이 아이템 창 아까 한 번 더 켜서 확인하고 그러잖아요. 그만큼 흥이 나신다는 거지. 사실 카던 패치도 체감상 진짜 2배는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그 몹 이제 카던에서 새로 나올 때 무적 시간 있었죠. 정말 그 찰나의 순간이야. 하지만 영겁의 기다림처럼 느껴지는 아주 불쾌감이 느껴지게 하는 그 무적 시간이 사라졌습니다. 이제 카던에서 진짜 핵앤슬의 재미를 느낄 수가 있다.
확실히 게임이 한 주 사이에 이제 크게 바뀐 건 없는데 점점 할 맛이 나고 있다. 솔직하게 이제 그동안 3대장의 로스트아크는 솔직히 너무 순했어. 마치 진순을 김치 없이 먹는 기분이랄까? 일단 니즈를 파악 못한 거는 둘째치고 너무 로스트아크의 갓겜 이미지에 취해서 게임을 좀 유기농으로 운영하지 않았나. 유기농도 좋지만 1년 넘게 풀떼기 먹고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냥 바로 강선이 형이 와가지고 머릿고기 아주 듬뿍 집어넣고 그냥 바로 라면 스프 뿌려버리니까 그 유기농 야채 스프 그냥 바로 얼큰 순댓국 특으로 바뀌었죠. 아, 맛있잖아. 칼칼하잖아. 지금 막 땀 흘리면서 먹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익스트림 발탄. 이번 익스트림 발탄 보상도 되게 칼칼하거든요. 이게 게임이지. 이게 저는 옳게 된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로스트아크의 미래를 보았기 때문에 저는 이번 패치로 메이플을 완전히 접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귀찮아서 노칸을 돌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제가 버스를 안 하기 때문에 또 갑자기 또 이상한 보상심리 발동해가지고 모자라는 골드를 이제 채워야 하는 안타까운 강박증이 생겼기 때문에 스코어를 핫칸으로 올려서 보내고 있습니다. 게임에서 이런 또 쓸데없는 보상심리가 발동을 해가지고 요즘 아주 피곤하게 하고 있습니다. 원래 대원도 이제 하부 5, 6을 안 가거든요. 좀 힘들고 귀찮아가지고. 근데 요즘은 다 보내고, 사실 이렇게 좀 힘들 바에 그냥 버스가 더 빨리 끝나는 것 같은데 버스를 그냥 다시 할까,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임 말고 이제 현생에서 좀 도움되는 쪽으로 이런 보상 심리가 발동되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하지만 어림도 없지. 제가 현생에서 겪은 보상 심리라고는 이제 금요일날 쓸데없이 발동을 해서 얌전히 집에 있으면은 가시가 돋아서 친구들과 무조건 만나야 하는 그런 금요일 보상 심리밖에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역시 저는 또 달면 삼키고 쓰면 뱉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스커 상루탑까지 제가 이번 주는 바빠가지고 수요일날 좀 숙제를 많이 못했어요. 하다가 나갔다 오고 계속 그런 식이라서 이번 주는 예외로 그냥 중요한 것만 이제 신경 쓰이는 것들, 그런 것들 위주로 좀 해줬습니다. 사실 로아 숙제 자체가 그렇게 부담되는 수준은 아닙니다. 이제 새로운 try가 나왔을 때 부담되는 거지, 기존에 있던 것들은 이제 뭐 카던 가토 패치까지 해가지고 일주일이면 솔직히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휴게를 쌓아서 할 것 같긴 해요. 카던 가토는. 다만 이제 제가 요즘 롤에 빠져가지고 로아를 후딱 해치우고 롤을 좀 하고 싶은 마음에 수요일날 좀 이제 강박증을 느끼면서 이제 예전과는 다른 강박증이죠. 그런 식으로 이제 좀 빡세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발탄 익스까지 보상 15,000골. 아주 얼큰합니다. 원래 이제 첫날 안하고 공략 나오면 하려고 했는데 공략글이나 영상 몇 개 보니까 이렇게 어렵지 않아 보여가지고 그냥 첫날에 고생하자 이런 생각으로 바로 그냥 try해서 깨버렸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게 발탄하드 패턴 자체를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약간 요즘 이제 새로운 이제 모코코 MZ 세대들은 약간 딜찍 세대잖아요. 그러니까 발탄에 이 기본기가 안 돼 있더라고. 솔직히 그 연한 파신권에 시정 쓰는 타이밍까지 설명해야 될 줄은 몰랐습니다. 거기에서 자꾸 한 두세 명씩 죽어버리니까 파티를 바꿨어요. 하다가 나도 모르게 짜증이 좀 올라오더라고. 그래갖고 다행히 다음 파티에서 바로 깼습니다. 그리고 쿠쿠 딜버스를 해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딜버스, 이제 같이 하는 버스, 이제 기믹 참여를 손님이 하고 이런 버스는 저는 정식 버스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쿠쿠는 약간 딜버스니까 정식 버스라기보단 약간 산발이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쿠쿠세이트는 버스를 돌려줬습니다. 이어서 이제 또 볼일을 보고 와서 숙제를 너무 안 한 것 같아가지고 정말 눈이 감겼지만 정신력으로 버티면서 스커랑 본캐, 하브 16 무려 두 캐릭터 그 어려운 걸 제가 해냈습니다. 골드는 이제 뭐 모으다 보니까 50만 골을 넘겼죠. 사실 이게 뭐 무과금 육성은 이제 아니다 보니까 따로 골드창을 표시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이거 할 때 본캐는 하다가 안 하니까 살짝 허전하더라고요. 그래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민 끝에 9레벨 홍염은 그냥 대원 줬어요. 이렇게 가운데다 놓으면은 또 보석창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못 참죠. 그래서 사실 성능 차이는 없는데 대원한테 기분 좋으라고 일단 쥐어놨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골드가 또 쌓이다 보니까 또 스커 네오격, 신멸 좀 상당히 마렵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네오격 신멸을 참는다? 이건 아마 스커 유저가 아닐지도. 이제 다음 편에서 또 본캐 강화해보면서 또 남은 골드 어디다 쓸지 생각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